오늘도 나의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네.
사랑하는 우리 하이큐 친구들 안녕하세요. 송재숙 선생님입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으로 하루를 열 수 있어서 주님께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 16장 35절부터 43절 말씀이며 음행을 그치게 하리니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마치 음탕한 여인이 남편에게 지은 죄를 비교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에스겔은 지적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음탕한 여인의 비유가 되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우상숭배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들을 위해 쫓아가는 모습, 간음죄나 우상숭배를 한 죄나 똑같이 하나님 편에서는 진노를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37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너의 즐거워하는 정든 자와 사랑하던 모든 자와 미워하던 모든 자를 모아 너를 대적하게 할 것이요. 얼마 전에는 즐거워하고 사랑했던 그런 자들이 이제는 나를 대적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불로 너희 집들을 사르고 여러 여인의 목전에서 너를 벌할지라. 내가 너로 곧 음행을 그치게 하리니 내가 다시는 값을 주지 아니하리라. 너와 함께 즐겁게 음행을 했던 남자들을 모아 너를 대적하며, 하나님께서 그 문으로 장식해주고 형통하게 왕후의 직위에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해 주었던 그런 것들을 죄를 그치게 하기 위해서 이제는 지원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들을 대신에 하나님을 경노케 했던 그 죄들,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보응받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심판 자체가 아니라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적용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것이지 우리를 멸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가 한 가지가 있든 몇 가지가 있든 죄는 죄라는 것이고 우리는 그 심판을 면키 어렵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일찍이 멸망받을 수밖에 없고 버림받을 수밖에 없고 정말 그런 자들, 그런 우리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우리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죄가 무섭나요? 아니면 떨리나요? 아니면 두렵나요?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은 죄에 대해서 예리하게 코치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비춰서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담과 하와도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나뭇잎으로 자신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렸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를 단절시켜줍니다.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멀게 숨어버리고 소통할 수 없는 삶을 아마도 기뻐하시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죄를 철저히 회개하는 자, 그리고 그 죄로 인해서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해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느끼는 것이 아마도 하나님의 귀한 믿음을 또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무능력하고 연약함을 깨달았을 때 내가 주님을 강력하게 붙잡고 나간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날마다 마시는 공기조차도 우리가 숟가락 젓가락만 있으면 정말 맛있는 것을 우리가 먹을 때 그것이 다 내 힘으로 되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주님께서 수덥할 때에 우리는 공기조차도 우리가 늘 먹었던 음식조차도 내 힘으로 스스로 입으로 가져갈 수 없는 그런 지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연약한 우리들, 정말 아무 공로 없는 우리들, 이런 자를 주님은 사랑하셔서 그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그 고통을 감내하시기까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진노의 잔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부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그런 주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의 그 생명 자체가 되지 않나요? 우리의 형편과 사정과 우리의 원하는 모든 것들이 정말 우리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기에서 불평과 불만을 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상으로 주신 그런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불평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을 날마다 감사로 아뢰시고 그 감사가 변하여 더 큰 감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껏 주시는 그 은혜의 삶을 여러분들은 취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뜻들, 이루시고자 하는 그 일들, 그런 통로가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이 정말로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 그런 믿음의 그런 주인공들이 되어서 주님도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이 아침에도 간절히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